안녕하세요. 음, 이거 자료 다 받았죠? 어, 경직법 이게 <laughs> 엊그저께 개정이 됐어요. 이십구일 날. 하, 제가 이거 법령 검색하다가 또 개정된 게 있어가지고 교재 바꾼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아니 이거 원래 이런 형식적 권한이니까 행사도 되긴 하는데 너무 많이 바꾸셔서, 원래 진짜 대통령 계실 때도 이렇게까지 자주 안 바꿨거든요. 근데 자꾸 대행하시는 분들이 대통령령을 계속 바꿔가지고 아주 그냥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요게 사월 이십구일부로 바꿔서 딱 삼 개월 뒤인 칠월 삼십일부터 시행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됐어요. 사월 이십구일 날부터 바로 시행 아니에요? 알았지? 삼 개월 지나고 나서부터 시행하는 걸로 이렇게 공고가 됐기 때문에 칠월 삼십일부터 효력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기존 조문이 맞아요. 근데 칠월 삼십일부터 여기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뭐에 따라서 공부해야 돼? 여기 맞춰서 공부하셔야 돼요. 알았죠? 자, 그래서 우리 경직법 시행령상 이 손실보상 지급 절차 및 방법, 이런 내용들이 조금 더 세분화됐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있었던 그 손실보상심의위원회 있죠? 손실보상심의위원회 우리 두 번째 페이지 가보시면요, 이 위원회 구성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조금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앞에서 한번 볼게요. 우리 일 페이지부터. 자, 요 일 페이지 보시면 일 번에 두 번째 줄 보시면요. 보상금 지급 청구서에다가 손실 내용과 손실 금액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하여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 제출해야 한다라고 돼 있죠. 근데 언더라인 쳐져 있는 거 위에 뭐라고 돼 있어요? 경찰관의 무슨 직무집행으로? 적법한 직무집행이죠. 그치? 위법한 직무집행이라고 나오면 당연히 틀리게 되겠죠? 그치? 자, 손실보상은 항상 적법한 때 해주는 거니까 누구에게 제출해요? 경찰청장 또는 해양청장, 그리고 그 밑에 사건 발생지죠. 발생지 동그라미. 발생지를 관할하는 시도청장, 요런 사람에게 제출한다. 경찰서장 들어가요? 경찰서장은 안 들어가죠. 이건 기본적인 내용들이니까 밑에 내용들은 쓱 살펴보시고 어떤 서류 제출하는지 그런 내용들이니까요. 우리 시험에 뭐 등본을 제출한다, 초본을 제출한다 이런 거 바꿔서 내진 않겠죠? 그지? 자, 밑에 내려가서 우리 사 항에 보시면요. 일 항, 이 항에 따라 보상금 지급 청구서를 받은 손실보상 결정권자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청구서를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 육십 일 이내 심의 의결에 따라 보상 여부, 보상 금액을 결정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나와요. 그 뒤에 보시면 연장 규정이 있습니다. 연장 규정. 자, 육십 일 안에 육십 일 안에 결정을 해주래요. 오케이? 요까지 다 오케이 됐죠? 근데 뒤에 단서 규정에 보시면요, 육십 일 이내 결정이 불가능하면 며칠 추가? 이십 일 추가로 준다라고 돼 있어요. 알았죠? 요거는 이제 육십 일 플러스 이십 일이니까 육십 일 플러스 육십 일 요렇게 바꿔서 낼 가능성이 크겠죠? 그지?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육십 일 플러스 이십 일입니다. 요 규정이 이제 새로 들어온 규정이니까 꼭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알았죠? 여러분들 헷갈릴까봐 제가 일부러 육십 일 안에 <laughs> 결정할 수 없을 때에는 여기다가 언더라인 안 쳐놓은 거예요. 알았죠? 자, 그리고 우리 오 항에 보시면요. 첫 번째 줄 끝에 청구인에게 자료 보완 요구할 수 있고요. 자료 제출에 걸리는 기간은 보상 여부 및 보상 금액 결정 기간에 산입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봐봐. 우리가 육십 일 플러스 이십 일 한 차례만 연장할 수 있죠? 요것도 중요합니다. 근데요, 지금 봐봐. 손실보상에 청구할 때 필요한 서류가 있겠죠. 그죠? 여기에 미비 등 흠이 발생하는 거야. 여기 흠이 발생하면 뭐 할 수 있다고요? 보완 요구할 수 있다고요. 이해됐어요? 어. 근데 여기에 소요되는 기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이 기간은 여기에 산입한다, 안 한다? 산입하지 않는다. 알았죠? 어, 요것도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 알았죠? 어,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 세세하게. 자, 그리고 그 밑에 육 항에 손실보상 결정권자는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한다. 그러면 청구를 각하하는 결정을 해야 한다라고 돼 있죠. 해야 한답니다. 하는 거야. 강행 규정입니다. 이건 항상 기각으로 바꿔서 내는 것도 주의하시고요. 강행 규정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밑에 일 호 어떤 때 각하하냐? 같은 청구 원인으로 보상 신청을 하여 지급 여부에 대한 결정을 받은 경우, 이미 한번 결정했다고. 이미 한번 결정했는데 또 해달래. 아유, 아까 결정했잖아, 새끼야. 가이 새끼야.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근데 뒤에 다만 기각 결정을 받은 청구인이 손실을 증명할 수 있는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었음을 소명하는 경우는 제외한대요. 기각입니다. 기각. 기각 결정을 받았는데요. 손실을 증명을 못했으니까 기각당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증명할 수 있는 새로운 증거가 발견됐대요. 오케이? 이런 경우는 각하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알았죠? 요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이런 경우에도 각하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알았죠?
이 번 너무 간단하죠? 요건과 절차를 갖추지 못한 경우. 이럴 때 각하하는 거니까. 다만 그 잘못된 부분을 시정할 수 있는 경우는 제외한다라고 돼 있죠. 그치? 시정 요구했는데 시정 잘 해와. 그러면 각하 안 한다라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리고 칠 항 보시면 첫 번째 줄 가운데 결정 내용, 결정 내용 당연히 청구인에게 통지해 줘야 되겠죠. 우리 일 항에 보시면 이 결정은 결정 일로부터 며칠 이내? 십 일 이내 통지해 줘야 됩니다. 십 일 동그라미 십 일. 십 일 이내 통지한다. 얘들이 결정하는 거잖아요. 요 결정을 육십 일이든 플러스 이십 일이든 요 결정되고 나면 며칠? 십 일 이내 통지하는 거예요. 통지. 알았죠? 그리고 숫자를 다 섞어서 내니까 항상 주의하시고. 자, 그리고 팔 항에 보시면요. 손실보상 결정권자는 통지를 하는 경우 서면, 전자우편, 문자메시지 등 청구인이 요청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으며, 청구인이 요청하는 방법, 별도로 요청하는 방법이 없다 그러면 서면으로 합니다. 이해됐어요? 어, 요청하는 방법대로 해줍니다. 오케이? 요청하는 방법이 없는 경우 서면으로 하는 거야. 알았죠? 자, 이거는 반드시 서면으로 한다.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또는 통지를 하는 경우 서면으로 해야 한다. 이렇게 해놓고 요청하는 방법이 없는 경우 서면, 문자 메시지 등으로 이렇게 바꿔서 낼 가능성이 높아요. 알았죠? 자, 그리고 우리 일 호, 이 호, 삼 호 보시면요. 뭐 보상금 지급해준다, 기각한다, 각하한다, 그리고 손실보상 결정 기간을 연장한다, 이런 통지서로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긍정적인 거, 두 번째는 부정적인 거, 세 번째는 기간 조금 더 걸리니까 조금 기다리세요. 이런 거. 알았죠? 어, 이런 거는 뭐 굳이 외우진 않아도 되겠죠. 구항 보시면요. 손실보상 결정권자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보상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한 날부터 며칠 이내, 삼십 일 이내 지급하래요. 지급. 지급. 이렇게 결정을 했으면요. 지급하기로 결정했다면 삼십 일 이내 뭐 하라고? 지급하라고 해요. 돈 주라고. 알았죠? 십, 이십, 삼십, 육십. 그치? 어, 짜증나. 자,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요. 보상금을 지급받을 사람이 지정하는 예금과 계좌에 입금하는 방법으로 한다. 그죠? 요즘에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현찰로 받아가세요. 이래? 시장이야?
여, 어, 여기 현금밖에 안 돼요. 이래? <laughs> 아니죠. 그렇죠? 요즘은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입금해 줍니다. 그 계좌 입금하는 방법을 하고요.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신청에 따라 현금으로 지급할 수 있습니다. 알았죠? 오케이? 입금이 원칙, 현금이 예외입니다. 알았죠? 그리고 그 밑에 보상금은 일시불이다. 일시불이 원칙이에요. 근데 예산 부족 등의 사유로 일시불로 지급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 그러면 동의를 받아 분할하여 지급할 수 있겠죠. 이런 상황이 오면 안 되는데, 그지? 자, 그리고 우리 십일 조 보겠습니다. 손실보상심의위원회 설치 및 구성. 뒤에 소속 경찰관의 직무집행으로 인해 발생한 소, 손실보상 청구 사건을 심의하기 위해 경찰청 시도청에 손실보상심의위원회를 설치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그대로입니다. 경찰서에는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 밑에 이 항 요게 바뀌었어요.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한 몇 명? 일곱 명에서 아홉 명 이내 위원으로 성별을 고려하여 구성한대요. 일곱 명에서 아홉 명입니다. 과거에는 몇 명 몇 명이었어요? 다섯 명에서 일곱 명이었죠? 근데 지금은 우리 손실보상 일곱 명에서 아홉 명으로 구성한다라고 바뀌었어요. 알았죠? 어, 요거는 이제 요거는 조금 더 객관화시켜서 강화시키겠다는 소리니까 일곱 명에서 아홉 명 이내 위원으로 성별을 고려하여 구성하는데요. 요게 중요합니다. 다만 백만 원 이하 사건, 백만 원 이하 사건에 대해서는 삼 항 일 호에 해당하는 위원 세 명 동그라미, 위원 세 명으로만 구성할 수 있대요. 그러면 몇 호라고 돼 있어요? 지금 삼 호라고 돼 있죠. 삼 호. 그쵸? 아, 삼 항 일 호. 삼 호가 아니고 삼 항 일 호. 제삼 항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 세 명으로만 심사할 수 있대요. 백만 원 이하 사건이면 되게 간단한 사건이라는 거죠. 보시면요, 우리 밑에 삼 항 일 호 누구예요? 소속 경찰관이죠. 원래 손실보상심의위원회는 누가 들어가요? 외부위원이 들어가죠. 경찰관이 누군가한테 손해를 끼친 거니까 그거 보상해줄까 말까를 결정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외부위원이 들어가서 조금 더 객관적인 판단하라고 들어간다 그랬죠? 그지? 근데 지금 요렇게 사소한 사건의 경우에는 경찰관으로만 이루어진 이 위원회로 회의해서 통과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았죠? 간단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세 명, 백만 원. 소속 경찰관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 알았죠? 사망 일 호입니다. 사망 일 호. 자, 그래서 우리 기존의, 기존의 위원들은 똑같아요. 우리 사망 보시면요. 본문에 따른 위원회 위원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 손실보상 결정권자가 위촉하거나 임명하는데요. 과반수는 경찰관이 아닌 사람으로 해야 한다. 그렇죠? 이건 기존의 내용하고 똑같죠? 그 밑에 소속 경찰관, 그리고 판검사, 변호사 오 년, 그리고 그 밑에 법학, 행정학을 가르치는 부교수 이상으로 오 년 이상 재직한 사람. 그렇죠? 기존이랑 똑같습니다. 여기 경찰학 안 들어간다 그랬죠? 그지? 그리고 그 밑에 경찰 업무와 손실보상에 관하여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사람. 오케이? 자, 그리고 그 밑에 임기는 이 년으로 한다. 이 년 동그라미 해두시고, 오 항은 뭐 크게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간사가 뭐 하는 사람이라 그랬어? 일 졸라 하는 사람. <laughs> 그렇죠? 우리 오늘 모임해야 되니까 식당 예약해. 이런 거. <laughs> 이해됐어요? 오늘 회의 내용 기록해. 네. 이런 거 하는 사람이 간사예요. <laughs> 알았지? 별로 중요한 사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보상위원장, 요게 규정이 바뀌었어요. 위원회 위원장은 위원 중에서 손실보상 결정권자가 지명한 사람이 됩니다. 결정권자가 지명한 사람. 기존에는 뭐라고 돼 있었어? 호선한 사람이라고 돼 있었죠. 오케이? 이건 결정권자 지명한 사람이 됩니다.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항은 위원회를 대표하고 위원회 업무 총괄하는 거 당연한 내용이고요. 그 밑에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때에는 미리 지명한 위원이 직무를 대행하게 됩니다. 이것도 일반적인 규정이니까. 자, 그리고 십삼 조 일 항도 뭐 크게 안 봐도 될 것 같고요. 이 항이 중요하죠. 재과, 출과. 그쵸? 이것도 기존 내용하고 동일한데요. 재과, 출가라는 거 요거 알아두시고. 그 밑에 삼 항에 위원회는 심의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관계 공무원이나 관계 기관의 사실조사나 자료의 제출 등을 요구할 수 있으며 관계 전문가에게 필요한 정보의 제공이나 의견의 진술 등을 요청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거 요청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겠죠? 필요한 내용들 확인해야 되니까. 그리고 위원회 해촉 이런 것들은 뭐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 맨 밑에 보상금 환수 절차 있죠? 어, 요것도 이제 기존의 내용하고 동일한 겁니다. 그래서 서면으로 사유, 금액, 기한, 기관 이런 것들 우리 환수 내용들을 이렇게 통지해 줘야 되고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한 안에 환수를 해야 되죠. 요건 며칠이라고요? 사십 일. 사십 일짜리는 요거하고 뭐만 기억하자 그랬죠? 저번 시간에 했던 즉결심판, 그렇죠? 즉결심판 관련된 거 요거 두 가지만 기억하자 그랬어요. 기출이니까. 알았죠? 오케이. 일단은 개정법령은 여기까지.